이 질문은 철학, 뇌과학, 심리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오랜 시간 논의되어 온 주제입니다. 아래에서 주요 관점들을 정리합니다. 임마누엘 칸트는 인간이 경험하는 세계와 그 이면에 존재하는 물자체를 구분했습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세계는 감각과 인식 구조를 통해 재구성된 것이며 실제 그 자체는 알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는 명제로 모든 감각 경험이 의심스러울 수 있음을 주장했습니다. 내가 보고 듣는 세계가 실제인지 혹은 꿈이나 환상일 수 있는지에 대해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현대 철학자들은 우리가 경험하는 세계가 뇌에서 처리된 신경신호의 결과임을 강조합니다. 즉, 외부 세계가 존재하더라도 우리는 뇌가 재구성한 이미지로만 세계를 인식합니다. 외부 세계의 정보는 감각기관을 통해 뇌로 전달되고 뇌는 이 신호를 해석해 현실을 구성합니다. 이 과정에서 뇌는 과거 경험, 기대, 주의 등 다양한 요인을 반영해 정보를 재구성합니다. 심리학에서는 각 개인이 자신의 경험, 감정, 신념에 따라 세계를 다르게 지각한다고 봅니다. 동일한 사물이나 사건도 사람마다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때때로 실제와 다른 방식으로 정보를 해석하거나 왜곡하기도 합니다. 착시, 기억의 오류, 편견 등이 그 예입니다. 이 질문은 인간 존재와 인식의 본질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요구하며 명확한 정답보다는 각자의 해석과 사유를 촉진하는 주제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